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오늘은 맨유로 간다는 이적설이 계속 나오고 있는 바이에른 뮌헨의 센터백 더리흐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워낙에 유명한 선수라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이 선수를 보면서 느낀 점들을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리흐트의 프로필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나이는 1999년생 24살이고요. 국적은 네덜란드, 현재 소속 클럽은 바이에른 뮌헨입니다. 오른발잡이 센터백이고 수비수로서 필요한 능력을 고루고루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더리흐트의 첫 번째 장점은 수비 시 거리를 재는 능력입니다. 상대 공격수가 다가올 때 뒷걸음질 치면서 적절한 거리를 유지합니다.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달려들면 공격수가 자신보다 속도가 빠르면 그냥 벗겨지는 상황들이 많이 나오는데 더리흐트는 드리블 치기도 애매한 거리를 계속 유지하면서 상대 공격수에게 먼저 드리블 방향을 강제합니다. 그리고 상대의 크로스를 깔끔하게 태클로 막아내죠. 이런 거리 재는 능력의 최고봉을 저는 훔멜스라고 생각하는데 더리흐트 역시 훔멜스와 매우 유사한 수준의 거리 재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 챔피언스리그 4강전 레알 마드리드와 바이에른 뮌헨 경기에서도 비니시우스가 측면에서 공을 잡았을 때 더리흐트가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며 비니시우스에게 드리블 방향을 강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니시우스가 드리블을 한 방향으로 정하고 쭉 치고 나갈 때 자신에게 가까워진 순간 태클이 나갑니다. 이런 것처럼 더리흐트는 거리를 재면서 상대에게 먼저 수를 드러내도록 요구하는 그런 식의 수비를 잘합니다. 지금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레반도프스키와 더리흐트의 거리가 어느 정도 유지가 되어 있고 이때 뎀벨레가 레반도프스키 쪽으로 패스를 넣어줍니다. 더리흐트는 여기서 바로 공을 잡은 레반도프스키를 팍 따라간다기보단 뒤쪽에서도 거리를 좀 유지합니다. 이렇게 기다리다가 레반도프스키의 첫 터치가 조금 더리흐트 쪽으로 붙자마자 발을 쑥 뻗어서 공을 건드리고 레반도프스키의 슈팅을 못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결국 성공적인 수비를 해내죠. 이 첫 번째 능력, 거리 재는 능력은 수비수로서의 필수 조건인 안정성과 매우 관련이 큽니다. 근데 더리흐트는 이런 능력이 아주 좋아서 수비에서 안정감이 든다는 느낌이 드는 거죠. 두 번째는 더리흐트의 제공권 내지는 헤더 능력입니다. 제공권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죠. 첫 번째는 공격적인 제공권, 두 번째는 수비적인 제공권입니다. 더리흐트는 둘 다 좋은 퀄리티를 가지고 있습니다. 공격적인 제공권 역시 세트피스에서 특히 아주 큰 역할을 합니다. 세트피스 상황에서 머리로 득점을 할 수 있는 선수가 수비에 있다는 것은 코너킥이나 프리킥 이런 상황에서 공격수 한 명이 박스 안에 있다는 것과 동일한 얘기고, 세트피스는 약팀과의 대결에서도 변수를 만들고 강팀과의 대결에서도 변수를 만드는 중요한 수단이기 때문에 아주 유용한 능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더리흐트의 제공권은 스탯이 증명해주고 있기도 합니다. 먼저 공중볼 경합 성공이라는 스탯을 보시면 90분당 2.66개 공중볼 경합을 성공하고 있습니다. 저는 보통 2.5개 이상을 괜찮은 수치로 생각하고 있는데요. 왜냐면 리그에서 공중볼 잘 딴다는 선수들이 대부분 3개 언저리입니다. 그리고 한 경기로 따졌을 때도 웬만해서는 4번을 넘기는 선수를 많이 못 봤고, 어떤 선수가 정말 컨디션이 좋다 이럴 때는 5번 정도까지는 본 것 같습니다. 그런데 90분으로 따졌을 때 2.66개면 아주 괜찮은 성공 횟수를 가지고 있다고 보고요. 공중볼 경합 성공률은 공중볼 경합 성공 횟수보다는 좋은 수치는 아니지만 58.6%면 꽤 괜찮은 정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더리흐트의 세 번째 장점은 정확한 롱패스 능력입니다. 더리흐트가 워낙 안정적인 느낌의 선수로 알려져 있어서 그렇지 더리흐트는 빌드업에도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도 케인 쪽을 보고 먼거리 롱패스를 정확하게 성공시킵니다. 볼의 구질이나 볼이 나가는 높이나 뭐 이런 게 리버풀의 반다이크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꽤나 좋은 퀄리티의 롱볼을 배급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이 롱킥 나갈 때 스텝이 많이 요구되지 않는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한 발짝만 딛고 차도 킥이 꽤 정확하고 멀리 날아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킥을 장전하는 시간이 짧고 더 빠른 순간에 우리 팀 선수에게 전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 더리흐트는 일반적인 패스 정확도 역시 괜찮습니다. 올 시즌 94%의 패스 정확도를 보이면서 기본적으로 수비진에서 주고받는 패스, 그리고 가끔가다 앞으로 전진하는 패스까지 매우 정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굳이 맨유의 선수들이랑 비교해본다면 센터백이었던 린델로프는 90분당 89.5%의 패스 성공률을 보였고, 라파엘 바란은 90분당 89.3%의 패스 성공률을 보였습니다. 이런 것처럼 맨유의 수비진들은 패스 정확도가 90%가 넘지 못했고 더리흐트는 이보다는 훨씬 높은 패스 성공률을 보이고 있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더리흐트의 네 번째 장점은 미친 듯한 피지컬입니다. 바이에른 뮌헨 공식 프로필에 따르면 더리흐트의 키는 189, 체중은 89kg 정도라고 합니다. 키와 상관없이 몸 자체가 되게 두껍고 단단한 스타일이라서 상대 공격수들이 쉽게 돌아설 수 없고 누구의 볼도 아닌 5대5 싸움에서 더리흐트는 좋은 피지컬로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선수입니다. 그럼 더리흐트에 대해서 우려되는 부분에 대해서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스피드입니다. 흔히 우리가 바이에른 뮌헨에서 김민재 선수와 더리흐트가 경쟁을 하기 때문에 김민재에 비해 느리다 뭐 이런 인식 내지는 느낌이 있는데요. 제가 실제로 더리흐트의 수비 장면들을 본 결과로는 전혀 느리다고 느끼지 않았습니다. 많은 수비 장면 중에 하나가 상대 스루 패스를 속도로 따라잡아서 디펜스하는 장면이며 가지고 있는 키나 덩치에 비해서는 저는 스피드가 준수하다고 느꼈습니다. 물론 뭐 전세계 최고의 스프린터들이랑 대결했을 때는 부족함을 보일 수도 있으나 애초에 전세계 최고의 스프린터들은 몇 명 없으므로 정말 최상위권 레벨이 아니라면 나머지는 충분히 커버 가능한 스피드라고 느껴집니다. 저는 오히려 더리흐트가 조심해야 될 건 잦은 파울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파울 횟수가 좀 많다고 느껴졌으며 90분당 경고 0.3개를 받으면서 3경기당 하나꼴로 경고를 받는데 엄청 치명적인 건 아니지만 이런 경고는 팀에게 나쁜 결과로 이어지므로 충분히 조심해야 될 부분은 맞는 것 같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우려하시는 게 더리흐트의 부상 부분인데 2019년부터 올 시즌까지 크고 작은 부상들이 많았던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저는 더리흐트의 부상은 뭐 울버햄튼의 페드루 네투 이런 선수 정도의 유리몸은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리그만 따져서 보겠습니다. 19, 20, 2400분 정도, 20, 21, 2200분 정도, 21, 22, 2600분 정도, 22, 23, 2400분 정도입니다. 그리고 바로 지난 시즌이 유일하게 1000분대인데 이때는 김민재와의 주전 경쟁에서 밀려서 출전 시간이 전반기에 모자라서 요 정도인 거고, 만약에 그 경기를 다 풀로 뛰었다고 하면 2000분대는 넘어갈 거라고 생각됩니다. 근데 더리흐트는 뭐 리그만 한 건 아니고 포칼도 있고 여러 가지 하면은 팀에선 꽤 많은 경기를 소화했다고 볼 수 있죠. 제가 생각했을 때 2500분 이상 정도면 팀의 주전 선수로 충분히 활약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부상 관련해서는 지난 시즌 주전이었던 바란과 비교해도 훨씬 더 많은 시간을 시즌당 소화하고 있었던 더리흐트입니다. 물론 시즌이 시작되어서 맨유에 합류해서 뛰어봐야 알겠지만 우리가 걱정하는 것만큼 심각한 수준의 부상을 가지고 있는 선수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주급 얘기만 잘 된다면 더리흐트는 어느 팀에 가도 충분히 좋게 활용될 수 있는 선수라고 보이고요. 정말 눈에 띌 만큼 뚜렷한 단점은 없는 선수라고 느껴졌습니다. 새로운 시즌에 더 강력한 수비진을 구성하길 원하는 맨유. 과연 맨유는 더리흐트 영입을 성공하고 새로운 센터백 조합을 완성시킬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